성경 공부는 성서학당.
이삭은 있죠. 어, 그 벼이삭처럼
네.
네.
유약한 사람이에요. 태풍 불면 벼이삭 다 꺼, 그,
그렇죠.
다
네, 네.
예.
예.
쓰러지지.
그렇게 유약한 사람이에요.
음.
예, 그래서 이삭이 된 거예요. 벼이삭.
아.
진짜 신기하네.
아, 이삭이 또 거기서 그렇게
어.
우리
나온 거야.
예.
그니까 그 이삭이구나.
할아버지거든요.
지난 시간에는 그 단팥죽의 경단 얘기
예.
아, 정말
네.
해드렸잖아요.
놀랐어요.
네.
예.
그러니까.
전부 다 성경책이 그 유래라니까요.
여기서부터 나온 거야.
정말 신기한 일이야.
그래.
네.
다, 다 기독교야.
어, 너무 신기해.
우리.
최초의 노숙자가 예수님 아니에요.
어머, 어머, 어머.
예.
어머, 어머.
네.
야곱 아니에요?
네.
세상에.
뭐야 갑자기?
아니, 뭐, 아니.
노숙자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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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숙자래잖아.
<laughs> 아.
왜
어, 이렇게 깊게
넘어가시죠.
그래?
들어가세요.
넘어갑시다. 네.
예.
네.
음. 손해를 봐도 변변히 항의 한번 못하는 못난 사람이 바로 이삭이에요.
음.
음.
이삭은 가나안 땅 한 구석에서 조용히 쥐죽은 듯이 살고 있었어요.
네.
네.
워낙에 이제 조용하니까.
예.
음.
주변은 온통 이방인들 뿐이라서 인종차별과 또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어요.
네.
음.
가나안 사람들은 어, 농경민이에요.
음.
이 농경민들이 제일 천박하게 여기는 사람이 유목민들이에요.
음.
아.
예, 히브리인들은
어.
어.
유목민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네.
옛날에 백정들,
예.
네.
백정들은 아무리 어른이라도, 그죠? 그 꼬마들이 하대하고 그랬어요.
네.
음.
자기네들 그, 그 어, 농경민이 그 유목민을 그 업신여기기
아,
예.
때문에.
차별이 있었어.
맞아.
차별.
음.
그런데 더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 땅에 가뭄이 들었고 살 길을 찾아 조금 더 형편이 나은 블레셋 지역의 그랄이라는 성읍으로 옮겼어요.
네.
네.
그랄 지방은 어, 큰 도시예요.
네.
예.
음.
어, 거처를 옮긴 이삭은 어, 장차 이집트로 가려고 해요.
음.
이집트는 나일강 덕분에 가뭄 걱정이 없이 언제나 먹을 양식이 풍성했어요.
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그냥 거하거라
네.
음.
이래요.
음.
이 땅에 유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예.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
예.
음.
이삭은 어떻게 돼요? 그 약속을 믿고 그 땅에 그대로 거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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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허, 이 허물 많은 연약한 이삭을 보호하셨고 축복하셨어요.
네.
농사를 지었는데 백 배의 소출을 보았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이야. 어.
백.
가축의 수도 많아졌고 마침내 거부가 되어서 그 지방 사람들이 이제 시기하기 시작했어요.
음.
아.
그 어려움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죠.
네.
이삭의 소유 우물을 모두 흙으로 메워버렸어요. 우리는 어디나 땅을 파면은 물이 나오는데
네.
예.
안 나와요.
음.
예.
어.
물이 귀한데요.
예.
어.
음.
그래서 우물 하나가 타서 어, 물이 나왔다 그러면 정말 대박 터지는 거예요.
야,
오.
어,
석유처럼
정말 뭐
그치.
지금의.
그러니까
마을이 생기는 거지 뭐.
어.
로또.
부자가 되는 거예요.
오.
그런데 이삭이 취한 행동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저 묵묵히 그 지방을 떠나서 골짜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네.
그 골짜기에서도 우물을 팠어요. 아, 그런데 물이 나오는 거예요.
야.
네.
와.
팥담 대박이네.
그러자 사람들이 또 몰려와서 빼앗아 버렸어요.
아,
예.
다 뺏겨.
못됐어.
그러면은 이삭은 식솔들을 이끌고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우물을 팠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또 몰려와서 빼앗기요.
아, 진짜
아.
그러기를 수차례
어머.
너무 화난다 진짜.
걸쳐서 이루어졌어요.
남 좋은 것만 다 시킨다.
어.
아니, 이럴 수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 약속을 믿고 어, 그러는데 이런 어려운 일들이 생겨요.
예. 그러게요.
예.
서럽지.
이삭은 얼마든지 그렇게 항변할 수 있어요. 그죠?
네, 맞아요.
예.
아니, 약속하고 틀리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요.
아니, 우리는 한 번만 재산 잃어도 있죠.
아우, 잠 못 자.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그러는 판인데
억울해, 억울해.
와.
이건 뭐 수도 없이 당했는데, 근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야. 어.
음.
성경은 이삭이 보인 행동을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가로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라 하였더라.
음. 어.
네.
생각.
여기 이거 왜 그러냐면 자꾸 이제 밀려서 밀려서 변두리로 간다는 얘기예요.
네.
골짜기로.
어.
그러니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니까
네. 네.
네.
사람들이 반대하는 사람들이 없죠.
그렇죠.
예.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이삭은 사람들하고 싸우지 않고
어.
음.
어, 이렇게 자기들끼리 먹고 살 수가 있으니까 그것을 르호봇이라고 하였는데, 르호봇이라고 하는 뜻은 넓은 공간이라는 뜻이에요.
음. 음.
아.
그 이스라엘을 가보시면은 알 거예요.
네.
음.
그 골짜기로 들어가면 그 정말 살 수가 없어요.
음.
어.
그 좁아.
네.
골짜기가 얼마나 깊은지 저 보세요. 다윗과 사울 얘기 보면은 사울이 여기 있고 그 다윗이 골짜 그 여기 있으면 서로 얘기를 하잖아요.
예. 네.
네.
그 얘기를 보면서 이제 얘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 금방 가면 되잖아요.
그렇죠.
깊은.
아니야, 골짜기가 <laughs> 너무 깊어갖고
네. 너무 깊구나.
아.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 도망갈 수가 있다고.
아. 내려왔다 올라. 아.
음.
그런데 어, 이삭은 그것을 르호봇이라고 부르는다는 거예요.
음.
와. 좁은 골짜기를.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그러면은 모든 처사를 하나님의 처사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예. 어. 멋있다.
이것이 신앙이 나의 현실이 되게 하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러면은 어떠한 어려운 일이 닥쳐도 이거를 하나님의 처사로 받아들이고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이 뭔가를 생각해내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예. 그 수도 없이 뺏겼는데 거기에 이제 와갖고 그 사람이 살지 못하는 그곳에 어?
네.
음.
이렇게 해서는 그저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동안의 시련을 주셨구나 이러고서 르호봇 이래버리는 거예요.
어.
음.
르호봇이라는 데 가보면은 <laughs>
안 넓어요.
안 넓어요.
네.
아, 정말.
아, 진짜 가보고 싶다 진짜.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사람을 남편으로 만난 아내들은 기가 막혔을 거예요.
그렇죠.
아,
그죠?
예.
속
예.
그러겠죠.
터지죠.
이 무능한 인간아, 어, 뭐 이러면서 그, 그 말도 못할 거예요.
음.
그죠? 바가지가.
예. 음.
그래서는 바보 이삭이라고 그런 거예요.
아, 그래서 또.
바보 이삭. 예.
어.
음.
그런데 어, 흔히 생각하듯이 문제 해결의 핵심이 돈이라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듯이 돈비를 내려주실 거예요.
네. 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은 어, 우리를 내 부모보다 나를 더 사랑하셔요. 아니, 공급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네.
예, 약속을 하셨어요. 근데 나는 정작 있죠. 내가 필요한 것을 얘기를 해요.
음.
예. 그리고 달라 그래요.
음. 음.
네.
안 주면은 어떻게 해요?
삐져.
뺐어.
예. 아니, 안 주면은 약속 틀리지 않냐.
어떤? 예.
나중에는 계속 어, 계시냐 안 계시냐 이러고 앉아있죠.
그렇죠. 예, 예.
자, 우리 부모들도 얘가 말이야 컸는데도 여전히 초콜릿 달라고 용돈 달라고 보채면은 돼요, 안 돼요?
어머. 안
안
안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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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성장하기를 바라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 그러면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그것, 그 약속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예. 음.
음.
그러면은 하나님의 복이 널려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음.
네.
그것을 실제로 체험해 보는 거. 예. 우리들이 원하는 게 돈만 있으니까 맨날 모자라죠.
음.
네.
하나님의 소원은 나의 속사람이 변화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예요. 예. 이게 뭐냐 그러면은 진짜로 그러는 거예요. 진짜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뜻에 승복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절로. 이 바보 이삭은 무능해 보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그 과정을 몸으로 체험하는 거예요.
예. 음.
예.
음.
많은 재산을 빼앗겼음에도 불구하고 바보처럼 허우고 있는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음.
나는 네 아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으로 번성케 하리라.
음.
예.
자, 똑같은 말씀의 반복이에요.
음.
네.
네.
예. 우리들은 뭐예요? 하나님 약속만 하면 뭐예요?
음.
<laughs> 그죠?
들어주시지 않는데 말고요.
예.
그래.
맨날 그러잖아요. 말로만, 말로만.
하하.
네.
예. 그죠? 저기 와이프가 맨날 하는 얘기 아니에요. 당신 맨날 말로만. 이 안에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잔뜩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러지 않고 이 바보처럼 예, 아유, 또 이렇게 오셔서 격려하시느라고 그런 약속을 또 해주셔요. <laughs> 예. 고, 고마워하는 거예요.
음.
아.
음.
다르네.
예.
그래, 맞아.
음.
약속만 하지 마시고 그 약속을 이행해 주세요 하지 않았어요.
음.
네.
어, 대신 하나님의 인정을 기쁘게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어, 이삭은 하나님께 단을 쌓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영광을 돌렸다고 성경에 나왔어요.
네.
예.
와.
그저 사랑하는 사람 얼굴만 보여주는 것이 짱이다 이 소리예요.
아.
예.
그건 뭐 안 갖다 줘도 그저 다시 당신이 내 옆에서 이렇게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최고라고. 아셨죠?
야.
아, 지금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노래 노래 가사도
진짜.
음.
알겠습니다.
어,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여윤정한테.
음. 아, 참.
음.
그리고 이정규와 우리 박요한, 어, 네, 아내들에게 이
음.
네.
프로 보면은, 예, 좀 살기 편해지실 거예요.
예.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런데 그런 이삭에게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이제 이렇게 나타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저 그 예배를 드리고, 그러자 아비멜렉이 찾아온 거예요. 아비멜렉은 그 지방의 통치자의 명칭이에요.
아.
아.
개인 이름이 아니에요.
예, 예, 예.
네, 그걸 알아야 돼요.
어.
음.
아비멜렉은 그랄 지방을 다스리는 통치자로서 이삭을 끝없이 괴롭혔던,
음.
음.
예, 장본인이에요.
어. 또 온 거예요, 그러면?
음.
예.
와.
근데 그가 군대 장관 비골까지 대동하고 찾아온 거예요.
와.
아이, 그 골짜기까지.
진짜.
어, 무섭겠다.
아, 집요하다,
지겹다, 지겨워.
예.
어.
집요하다.
이삭은 당연히 긴장한 거예요.
네,
긴장.
예.
그렇죠.
음.
이번에는, 그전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랬는데 이제는 그 지방 왕까지, 그것도 군대 장관 대동하고 나타났으니까, 어?
네.
와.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로 여기를 떠나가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또 왔느냐, 이렇게
음. 또.
아, 또 우물 막으려고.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는 믿을 수가 없는 엄청난 말이 쏟아져요.
오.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를 세워 나와 계약을 맺으리라.
아.
야.
와.
이제 드디어 알아봤구나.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와.
하나님 자꾸 약속만 하지 말고 시행하세요.
예.
네.
만약에 그랬다면은, 자, 내 안에 불만이 생겼어요.
네. 그렇죠.
그죠?
음, 네.
예.
원망이 생겼어요.
네.
네.
그러면 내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사라지겠죠.
음.
음. 음.
예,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예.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음.
예, 깊이 생각해 보세요.
예.
여러분, 어, 그렇게 간단히 만나갖고, 어, 그 사람을 어떻게 알아? 아니에요.
음.
그의 그 한마디 던지는 말 속에 그의 전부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아.
음.
음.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진짜 훌륭한 지도자나 저 사람이 과연 좋은 사람이냐 아니냐는 딱 하나만 보면 알아요.
음.
그 안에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있느냐.
긍휼. 맞아요.
아.
그거 하나만 보면 딱 돼요. 그거 하나만
예.
네.
보면.
그게 그냥 딴 거 보니까 이렇게 세상이 복잡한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상대방한테 연애 시절에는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런 척 하지.
음.
그걸 잘 간파를 해야 돼.
네.
그거는 뭐냐 그러면 지나가는 강아지한테 어떻게 하는지,
음. 음.
어.
식당 가서 밥 먹을 때 종업원들에게 어떻게 하는지,
맞아, 맞아.
네.
맞아, 그거 중요해.
그거 막 아주 그냥 다 나타나요, 다.
네.
물건 살 때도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뭘 좋아하는지. 그 잘생기고 돈 많고 그랬다고, 어? 여러분 부자가 짠돌이 노릇하는 거는 정말 못 봐줘요.
어.
네.
네?
예.
그런 사람 많아요.
어.
그러니까 잘들 사세요.
예. 부자를 아직 못 봐가지고.
자녀들 잘 가르치세요. 아니요, 이거는 진짜로 잘 가르쳐요.
그절.
예.
그동안에 저는 수많은 그, 그 많은 교육자들과 직원들을 했잖아요.
예.
전체적으로 제가 어, 되돌아보면 저는 실패자예요.
어?
예, 아니, 진짜 실패자예요. 근데 왜 실패를 한 것일까? 왜 그렇게 제대로 된 사람을 못 만난 걸까? 묵상을 했어요.
음, 음.
바로 그 얘기예요. 그 사람 안에 사랑과 긍휼이 있느냐 없느냐에 관한 얘기였어요.
아,
아.
음.
그동안에는 능력만 봤거든요.
아,
아.
음.
그러니까 그, 그 정말로 음. 중요한 얘기예요.
음.
더 놀라운 일이 이루어져요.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행하며 더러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야.
너무 좋다.
그래.
음.
이삭이 아비멜렉을 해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렇죠.
그런데 아비멜렉이 이삭을 끝도 없이 해를 끼쳤더니, 근데 요번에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네.
누가 할 소리를.
아.
예.
아.
무서운 거야.
군대 장관 비골을 대동하고 온 것은 뭐냐 그러면은 아비멜렉이 이삭이 무서워서 그런
예.
그렇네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와.
이삭의 하나님이 진짜 무서운 거지 또.
예. 예.
음,
와, 그거 진짜 멋있다.
짱이다.
아.
정말로 당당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라요.
와.
네.
예. 바보 이삭.
예.
바보 수지.
그, 그, 그것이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을 보았다.
해야지.
음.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하는, 어? 것을 우리가 보았다.
네.
그 다음에 너는 복을 받은 자니라.
아.
이런 것, 이런 말을 든, 들을 수 있는 것은 진짜로 뭐예요?
음.
아.
예.
와.
바보 이삭, 그저 우물만 파서 빼앗기는 일만 반복하였는데, 어, 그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일 뿐 그의 속은 전혀 다르죠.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약속을 놓지 않았어요.
음.
음,
예.
아.
그 약속을 자신의 몸으로 이루기 위해서 그가 할 수 있는 일, 예, 온 힘을 다해 집중한 거예요.
음.
빼앗겼을 때 그 되찾을 생각을 한 게 아니라 뭐예요? 쓰린 속을 달래는 일.
음.
예.
어.
에 집중한 거예요. 그죠?
아, 맞다.
중요하다, 진짜. 음.
하나님의 약속. 그런데 에이, 참아야지. 그, 그래서 속병, 화병은 있죠. <laughs> 약도 없대요.
음.
예. 맞아.
그게 아니라 아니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
네.
음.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야.
네.
그리고 하는 거죠.
음.
음.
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무작정 당한 이삭이 바로 예수님을 예표를 해요.
네.
그죠?
음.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음.
믿음의 조상. 예수님은 한마디 항변도 하지 않으시고 무조건 당하셨어요. 억울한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는 험악한 세상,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무작정 당해야겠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어.
예. 여러분, 복수하려는 마음은 버리라고 성경에 끝도 없이 나와요.
네.
예.
맞습니다.
그거 왜 그런 줄 아세요? 시간, 생명, 에너지, 이거는 있죠.
아.
정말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네.
음.
근데 누구를 복수하겠다, 누구를 미워할 때 시간, 생명, 에너지가 완전히 무력화돼요.
음.
맞아.
전혀 발휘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내 안에 주신 그 선물을 백 퍼센트 가동을 해서, 네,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서 잘 먹고 잘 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네.
네.
사도 바울이 우리들은 하나님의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그랬죠. 평강이 뭐예요?
샬롬.
아, 아, 에이레네요.
에일레.
에이레네.
평강하면은 그저 마음이 편안한 거.
네.
하나님 마음만 편안하면 뭐예요? 이러지만 아니에요.
음.
평강이라는 에이레네는 첫째 하나가 되다.
아.
음.
두 번째 평온하다.
네.
음.
세 번째 번영이에요.
아,
어.
거기 다 들어있네.
예.
다 들어있다, 에이레네.
음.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다시 말해서 신앙이 내 삶의 현실이 될 때, 예.
예. 아.
음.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내 마음은 평온하면서 마침내는 번영하게 된다는 거예요.
음.
와.
이삭 안에 그게 있었네요.
예.
맞아, 맞아.
음.
그것을 몸으로 보여준 게 이삭이에요. 예.
네.
음.
그래서는 이삭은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예표까지 된 거예요.
아.
와.
오, 진짜.
바보 이삭이 되시기를 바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뿅! 여러분, 성서학당 강의 너무 좋으시죠? 여러분들께 저희가 성서학당이 드리는 선물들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성서학당 함께 꼭 시청해 주세요.